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필터의 개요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터다라고 하게 되면 우리 필터가 일상생활에 되게 많죠. 자동차에도 필터가 들어가고 에어컨에도 들어가고 정수기에도 들어가고 공기청정기에도 들어가요. 그런 필터가 이제 그런 곳에서 하는 일이 뭐예요? 뭔가를 이제 걸러주는 일을 하죠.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 목록 중에서 조건에 맞는 거, 내가 설정한 그 조건에 맞는 데이터만 그렇게 추출해서 화면에 표시해 주는 걸 보고 우리가 필터라고 합니다. 이 필터는 우리가 정렬이죠. 그 정렬처럼 데이터 순서를 변경시키는 건 아니에요. 그냥 내가 지정한 그 조건에 맞는 데이터만 찾아서 그냥 화면상에 보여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내가 필터를 걸어서 추출된 그런 데이터는 우리가 기존 데이터랑 똑같이 삭제도 하고 편집도 하고 데이터를 전부 다 활용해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엑셀에서 이제 제공해주는 필터의 종류에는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동 필터가 있고 고급 필터가 있고, 그 이제 조건을 기술하는 방법에 따라서 자동 필터, 고급 필터 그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